저벅, 저벅, 저벅. 고등어 배달시켜야지. 삑삑삑. 네, 여, 여기 고등어 맛집입니다. 고등어 드릴까요? 어떻게 알았어요? 고등어 먹고 싶었는데. 그냥 여기 고등어밖에 없으니까. 아, 그럼 살게요. 똑. 뭐야, 왜 끊어? 경찰. 왜 경찰이 우리 집에 왔죠? 신고받고 왔습니다. 제, 제가 신고를 받았다고요? 네. 조개구이 말고 생선구이를, 고등어구이를 샀다는 증거입니다. 아니, 뭐 그걸로. 조심하세요. 뭘 조심하라는 거지? 아무튼 딴 거 시켜봐요. 먹자. 아, 여기 떡볶이 집이죠? 떡볶이 좀 살게요. 또 이번엔 또 왜 끄는 거야? 둔. 신고받고 왔습니다. 제가 또 신고를 받았다고요? 로제 떡볶이 말고 떡볶, 떡, 매운 떡볶이를 시켰다는 증거가 있죠. 아니, 뭐 그런 일로 조심하세요. 도대체 뭘 조심해야 하냐고. 안 되겠다. 친구 불러야지. 친구 부르는 중. 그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너 그냥 뭐 살, 뭐 먹으려고 하는데 자꾸 신고를 받는다고? 오. 그럼 원래 노, 논란 없나 그냥 어, 그 뭐냐, 그 순대나 시켜 먹자. 순대래. 어. 라면이나 시켜 먹자. 알았어.
오, 거기 람 칼국수 집이죠? 거기 조개, 조개구이 칼국수 좀 살게요. 뚝! 이번엔 또 왜 끄는 거지? 신고받고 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신고인가요? 조개, 어, 불닭볶음면 안 시켰고 조개구이 칼국수 시, 시킨 걸로 왔습니다. 아까는 조개, 조개구이 안 사, 아까는 조개구이 안 사갖고 신고받았는데 왜 신, 이번엔 불닭볶음면이라고 하지? 아무튼 조심하세요. 감. 에휴, 난 그냥 가야겠다. 그럼 다른 거 시켜야지. 어, 거기 치킨집이죠? 어, 프라이드 시킬게요. 또? 이번에 어, 어떤, 어떤 신고가 올까? 정말 기, 기대된다. 어? 와, 경찰 아저씨다. 이번에 어떤 신고예요? 퍽! 뭐야, 이번엔 왜 때려? 뜬 카톡음. 어, 뭐야, 경찰한테 왔네? 왜 양념 안 먹고 후라이드를 산 건가요? 그런 의미로 신고받고 왔습니다. 닭도리, 닭다리 뼈, 뼈로 그냥 쏴두고 내려칠까? 그럼, 그럼 양념 시켜야겠다. 양념시킴. 또, 이번에 또 왜, 왜 끄는겨?
신고받고 왔습니다. 어떤 신고인데요? 왜 후라이드 안 사고 양념을 사, 산 걸로 신고받았습니다. 아까는 양념, 양념을 안 시켜갖고 신고받았는데 이번엔 후라이드를 안 시켰다고. 조심하세요. 뭐 이런 억까가 더 있어?